여러분, 채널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어떤 분이 spider 게임 해달라 하셔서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저 예전에 <laughs> 많이 해봤거든요, 언니하고. 이렇게. 어머머, 어머머, 어머, 다 먹힌다. 어머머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하즈. 아이고, 이거 내려온다, 이제. <laughs> 잠깐만, 잠시만. 어떻게 열어요? 뭐야, 여기 뭐야, 여기 있네? 와! 아이, 놀래라. 오, 쫓아온다! 아, 얘네 이 문은 뭐야, 저거. <laughs> 여기 있다. 일단, 노란색 키는 일단 그 스프레이거든요? 스프레이인가? 이러면 레버가 이게 이 레버를 당겨야 됩니다. 됐다. 오케이. 나이스. 보라색 키로 일단은 문을. 배터리! 배터리, 배터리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! 가자, 친구! 친구! 아이, 야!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친구야! 아니, 얘, 너는 뭐 하냐고. 네? 아니, 몰라, 나 탈출해야겠다. 안녕! <laughs> 야, 나 살려, 나 살려. 아니, 뭐야, 나 탈출했는데 왜 게임 오버야? 아, 뭐야, 벌써 시작했어? 에이. 둘 중에 과연 누가 걸릴까나. 어머머머. 건너뛰기. 건너뛰기. 아, 건너뛰기면 안 돼. 너 사람들 스토리를 봐야 되니까. 밥 아저씨! <laughs> 왜 그림 안 그리고 여기서 계시죠? 그래요, 정말 착해요. 내 팔 왜 이러지? 모노, 이 모노. 팔 모노. 팔 꼬라지. 아, 배고파, 배고파. 마시멜로, 마시멜로 먹자, 마시멜로. 방금 뭔 소리지? 아마도 아무것도 아니었을 거야. 확인해봐야지.
아저씨! <laughs> 달리기라니. 아이, 뭐야, 저거. 아! 와! 와, 아저씨! 더 튀어, 튀어! 어쩌면 거기서 도움을 찾을지도 몰라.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된 거고요. 자, 올라갑시다. 아니, 레버로 딱히 필요한, 여기서 지금 첫 시작 부분에서는 레버로 딱히 필요한 게 없어갖고. 여기서 뭘 좀 찾아야겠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거기 가지마! 아이고. 주황색 스킨가 필요 없고요. 배터리만 좀 챙기면 되거든요. 아, 트로피가 필요하네. 아이, 망할. 얘네를 기절시켜보겠습니다. 아이고. 엑소킬러. 아이, 아, 죽겠다! <laughs> 떨어졌다! 우와! 야, 뭐야, 거미가 바뀌었어. 아니, 근데 20초는 너무 짧은 거 아니야? 어! 걸렸으면 망할 뻔했다. 네? 아니, 네가 거기로 나오면 어쩌자는 거야. 빨리빨리. 아이, 내가 골라야겠다. 야, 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! 나이스! <laughs> 아니, 우리 팀워크 되게 좋은데? <laughs> 아니, 나 쟤 그냥 나한테 걸리라는 줄 알았는데 엑소킬러 갖고 오는 거 있네. 아, 저 똑똑이야? 똑똑이야. 예, 탈출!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spider 게임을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